그 다음에 또 팩트체크를 하나 한 기사가 있어서 이것도 한번 같이 보, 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볼게요. 네, 한국만 법정 근로시간 위반 처벌이라는 황교안, 그가 몰랐던 사실. 네, 이 곽우신 기자가 이걸 팩트체크를 어, 해주셨는데요. 네, 한번 요약해서 보겠습니다. 네, 오마이뉴스 기사고요. 근로시간 단축을 지키지 않는다고 처벌하는 나라는 세계적으로 없다. 네, 어제 서울대 학생들 앞에서 한 말이라고 하는데요. 문재인 정부의 노동시간 단축 정책을 비판하면서 노동시간 규정을 지키지 않는다고 처벌하는 국가가 한국 외엔 없다는 주장이었는데 이거에 대한 그 팩트체크였습니다. 그래서 어, 대안으로 한국당이 만든 민부론을 제시하기도 했다고 하는데, 실컷 그러니까 요약을 해보자면 어제 뭐였냐, 문재인 정부의 그 경제정책을 막 비난을 하더니 그러면서 본인의 민부론을 홍보하다가 어, 대학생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날카로운 그 대학생들의 질문에 진땀 흘리고 왔다. 예, 그러면서 실제로 그 진짜 망언까지 남기고 와버렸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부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 오십이 시간으로 줄이는 것도 아직은 과한 것 같다면서 대한민국은 아직 일을 해야 하는 나라라며 조금 더 발전을 지속하려면 일하는 게 필요한 나라, 뭐 이런 주장을 했다고 하는데, 그 노사 합의로 근로시간을 정해서 권유하고 권장하고 유도하는 건 가능할 수 있지만 안 지켰다고 처벌해버리니까 오십이 시간 지나면 들고 나가야 한다고 부연했는데, <laughs> 결국에는 그 근로시간 단축을 지키지 않는다고 처벌하는 나라는 세계적으로 없다라는 주장이 여기서 나왔다고 하죠. 그래서 네, 보시면은 젊은 사람은 애 키우고 돈 쓸 때 많으니 아직 젊고 건강할 때 더 일하자고 시간을 늘릴 수 있는데 그걸 막아버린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laughs> 아니, 요즘 그 젊은 친구들하고 아예 대화를 아예 안 해본 티가 나지 않나요? 아니, 요즘 그 젊을 때 젊어서 더 일하세요, 요즘 이런 분위기가 전혀 아니거든요. 오죽하면은 그 뭐 일반화 시킬 수 없지만 당연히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도 있을 수는 있지만, 오죽하면은 막 욜로족, 막 소확행 이런 얘기가 왜 나왔겠습니까? 네, 소확행이 뭐냐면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그러니까 지금 과거에 생각하던 쥐어짜갖고 젊어서 엄청나게 열심히 일해가지고 노년에 이제 편하게 쉬자 이런 생각을 어, 안 하고 있다는 거죠. 요즘 젊은 친구들의 그 트렌드는 그냥 하루하루 소소하지만 그 작은 것에 행복을 찾고, 어, 그때그때 진짜 말 그대로 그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최대한, 음, 들여다보면서 자신을 사랑하자. 약간 요런, 어, 이제 생각을 갖고 있는데, 네, 최민희 의원님께서 국회의원들은 오십이 시간이라도 일하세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정말 자꾸 그 본인의 일하기 싫어서 뭐 떼쓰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자꾸 그 밖에 돌아다니잖아요. 특히 자유당 의원들 보면 자꾸 밖에 돌아다니면서 일도 제대로 안 해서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는데, 아무튼 네, 다시 돌아와서 황교안 대표는 지금 젊은 친구들하고 전혀 대화를 하지 않는다는 게 여기서 이제 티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 아까 기자님께서 영국, 독일, 일본 등 모두 처벌 규정 있다. 네, 사실 검증을 해주셨는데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은 노동시간을 어길 경우 근로기준법 제백십 조에 의거해서 네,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하지만 이를 지키지 않는다고 바로 처벌받는 건 아니고 정부는 계도기간을 부여하고 처벌 유예기간을 충분히 확보하겠다는 보완책을 발표한 바도 있는데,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탈리아의 경우에는 위반 종업원 숫자에 따라 최소 이백 유로에서 최대 일만 유로, 네, 약 천삼백만 원 정도라고 하죠. 그런 벌금이 부과되고, 프랑스의 경우 위반 근로자 수에 따라 벌금을 부과하는 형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독일은 뭐 이제 최대 일만 오천 유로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으며, 이를 고의로 위반해 노동자의 건강, 노동력에 해를 가했거나 의식적으로 반복한 경우 등에는 최대 일 년의 자유형에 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자유형은 징역형과 금고형을 뜻한다고 하네요. 영국 역시 즉결심판 또는 재판을 통해 벌금을 부과하는데, 어, 시정명령을 미이행할 경우 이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고 합니다. 일본도 삼십만 엔 이하의 벌금 혹은 육 개월 이하의 징역에 처하고, 프랑스는 주 삼십오 시간 규정해놓고 단체협약을 통해 최장 사십팔 시간 노동이 가능한데, 만약 고용자가 단체협약을 위반하면 사업자는 형사처벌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현재 그 일본은 처벌 규정이 없었는데 최근에 신설됐다고 지적했고, 사용자가 고의로 근로시간을 위반하는 경우가 늘어나서 처벌 규정을 신설하거나 강화하는 추세라고 설명했는데요. 다른 나라의 처벌 조항 등이 있는 것을 근거로 했을 때 근로시간 단축을 지키지 않는다고 처벌하는 나라는 세계적으로 없다라는 황교안 자유당 대표의 말은 거짓말인 걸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은 그 조국 전 장관 때 그 검찰, 언론, 그리고 막 자유당 의원들이 막 엄청나게 공격을 했죠. 그때 당시에 어땠습니까? 그냥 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 변호인단이 계속 반박 자료를 냈는데 그 반박 내용은 안 알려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지금 이런 내용도 마찬가지란 겁니다. 얼핏 그냥 요즘 친구들이 너무 바쁘고 굳이 그렇게까지 기사를 찾아야 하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근로시간 단축을 지키지 않는다고 처벌하는 나라는 세계적으로 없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진짜 어, 그렇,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을 텐데, 이게 틀렸다는 요런 기사를 쓰는 분들은 저희들이 되게 기억을 하고 또 널리 알릴 필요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냥 막 말만 뱉어내면 그게 뭐 의혹이 됐든 아니면 그냥 어떻게 보면 뇌피셜이 됐든 그냥 그게 마치 진실처럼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굉장히 무섭다고 생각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말을 반박하려면 수많은 팩트체크와 또 논리와 어떤 그런 근거 막 이런 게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면 굳이 나서서 그런 걸 안 하게 된다는 거죠. 굳이 그런 걸 찾을 필요도 없다 생각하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가 조금이라도 더 낫고 또 이제 진실된 어, 그런 어, 사회를 만들어 가려면 누군가는 노력을 해야 되고 그 노력을 또 주위에 많이 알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음, 요 내용도 다뤄봤습니다. 아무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황교안 대표는 청년들하고 전혀 대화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다. 그리고 그 점은 자유당 지지자들 또한 이걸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그 청년들과의 대화 오후 두 시에 불러갖고 기획했다가 완전히 그 지지하던 청년들마저 등 돌리게 만들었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요즘 청년들이 젊어서 일을 엄청나게 빨리 막 노력을 하려고 한다라는 뉘앙스로 얘기한 것도 네, 알고 보면 사실 전혀 그렇지 않은데 네, 그런 점도 전혀 모르는 것 같고요. 그리고 결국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수많은 그런 비판적인 질문에 대해선 그냥 피해버리고 어, 막 그런 걸 다 봤을 때 그냥 황교안 대표는 정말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진짜 꼰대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